오케이. 어. 예, 아, 드디어 여기, 아, 제가 이 귀뚜라미 보일러를 주문을 했는데요. 보일러가 도착했습니다. 아, 좀 전에 저의 영상을 찍어 주신 분이 여기 앞에 계신 우리 박종구 형님이세요. 아, 제가 좀 힘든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이렇게 도와주시는 형님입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네. 자, 이 트랙터가 오늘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이 트랙터에다가 얘가 지금 한 삼백오십 킬로그램, 삼백사십 킬로그램나 삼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 실었습니다. 아, 내일은 제가 이, 어, 보일러를 설치를 할 겁니다. 역시, 아, 화목 보일러는 귀뚜라미야. 귀뚜라미가 최고예요. 제가 이 보일러 설치하는 장면과, 어, 내일, 어, 화목을 떼는 장면까지 여러분에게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자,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어, 저는 지금 이 보일러를 교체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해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쓰던 게, 어, 귀뚜라미, 어, 케이에프 삼십오 에이인데 이거를 케이에프 육십 에스로 바꾸기 위해서요. 어, 얘가 이렇게 잠깐, 어, 물이 좀 새기도 하고요. 물이 새도 온, 올해는 충분히 쓸 수 있는데, 어, 제가 큰 평수로 바꾸기 위해서, 어, 지금 케이에프 육십 에스로 바꾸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아, 뜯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다 이제 뜯어낸 다음에 밖으로 끄집어낼 거고요. 아, 저랑 같이 우리 동료 형님이 오셔서 오늘 저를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아, 여기 이 문이 좀 좁아서 케이에프 육십 에스가 들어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걸, 아, 벽을 잠깐 뜯어내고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형님! 예, 아, 우리 형님이 지금 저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럼 제가 이 뜯어내는 작업부터, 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연도가, 아, 탈착이 되지 않아서, 네, 지금, 아, 잘라내고 있어요. 형님, 브러쉬 여기 잠깐만. 저기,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잘라졌다. 아, 연도를 잘랐더니, 에, 타다가 남은, 아, 나무에서 연기가 펄펄 나고 있네.
네.
으짜. 요거는 그대로 써먹을 거.
아야, 아야, 됐다. 네, 아이고 술술 돌아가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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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자, 아, 팽창 탱크까지 이제 뗐습니다. 저기 한번 살짝 밀어봐. 거기서 살짝 미는 척 해요. 그러면 내 요거 긴 파이프 빼게.
아.
아, 자, 자, 조금 더, 조금 더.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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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또 앞에도 고.
예. 그 자, 작은 걸로.
아, 작은 거다.
어. 자, 출발.
아.
하나, 둘.
아니, 앞에 또 파이프 더 넣어.
자, 하나, 둘. 잠깐만, 조금 들자, 저쪽에서 살짝.
파이프 더 줘 넣어요.
예, 예, 자, 살짝 들고 하나, 둘, 으쌰, 하나, 둘, 으쌰, 됐어요. 됐어, 이제 됐어.
네.
자, 밀고 하나, 둘, 됐어.
더 나가.
어, 어, 어.
자.
저쪽으로 좀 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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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오케이.
자, 자, 자. 자, 자.
자, 들어갑니다, 형님. 들어가요. 됐어요? 안 들어가는데?
살짝 들어가야 되겠는데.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아, 이 무거운 보일러를 트랙터로 지금 어, 끌고 들어왔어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아, 예. 어때요, 형님? 들어가겠어요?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쪽에 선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안 찝히게 저쪽으로 아, 아, 밀어놨어.
아, 내가 그래 지금 밀어놔.
조금, 조금만 들어가면 되겠네. 자, 들어가 볼게요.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만.
예. 아, 이제 보일러가 안으로 들어와서 예, 지금 이제 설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돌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돌려서 예, 앞뒤를 지금 예, 바꾸고 있죠. 오케이. 자, 이제 저는 아, 여기 어, 아, 난방수, 아, 입구를 지금 조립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아, 이, 아, 육십 에스는 난방수 그 굵기가 A로 나타내는데요. 얘는 삼십이 에이고 제가, 아, 쓰는 건 이십오 에이예요. 그래서 부싱을, 아, 이용해서, 아, reduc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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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예, 이제 드디어 보일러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제 아까 뜯었던, 어, 이렇게 문도 이제, 아, 다 달렸어요. 문도 이렇게 달았고요. 예, 보일러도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아, 배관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배관을 시작할게요. 예, 지금 이제 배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통을 달고 이제 온수, 어, 인입부하고 출, 토출구, 어, 그 다음에 overflow만, 아, 설치를 하면 이제 마치겠죠. 자, 이렇게 새로운, 어, 보일러가 들어왔고요. 기존에, 아, 사용하던 보일러는 여기다가 이렇게 끄집어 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일러를 끄집어 내놨어요. 이 트랙터가 없었으면 굉장히 어려운, 어려울 뻔했는데 이 트랙터가 있어서 아주 쉽게 작업을, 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저는 제가 지금, 아, 이 귀뚜라미 육십 F, 케이에프 육십 에스를 제가 직접 시공을 하고 있는데, 집-, 시공을 하다가 보면 여기에 overflow가 있는데 이 overflow가 이십 에이예요. 이십 에이에서 십오 에이로 연결을 하려고 하니까 여기 부싱이 없어서, 아, 제가 귀뚜라미에다가 연락을 했더니까, 사원한테다 연락을 했더니까 본인들은 모른답니다. 이거 뭐 당연히 알아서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아니죠. 여기 이십 에이가 있으면, 어, 이십 에이는 잘 안 쓰니까 십오 에이로 만들든가 아니면 이십 에이에서 십오 에이, 어, 부싱을 주든가 reducer를 주든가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직접, 어, 제가 가지고 있던 십오 에이, 이십 에이, 십오 에이, 아, 부싱을 제가 직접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제가, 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직접 시공하시는 분들 이거 꼭, 아, 기억하셨다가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는 배관이 거의 다 됐고요. 아, over flow랑 음, 급수에서 온수로 물 들어가는 어, 온수 급수구만 연결하면 됩니다. 에, 드디어 이제 배관 작업까지 다 마쳤습니다. 자, 물통이 있고요. over flow가 제일 위에 보이고, 아, 여기는 아, 온수 공급 라인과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은 온수 출, 출구, 그리고 여기가 아, 난방수, 여기가 이제 출구죠. 그리고 여기 아래쪽이 난방수 어, 출구고, 어, 여기가 아, 흡입하는데, 예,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관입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불을 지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에, 화목보일러 설치가 다 끝났고요. 예, 이제 불을 지폈습니다. 불이 아주 활활 잘 타오르고요. 아, 배관 어디에서도 물 새는 곳이 없어서 아, 예, 아주 무사히 잘 오늘 마쳤습니다. 예, 아주 어, 이 귀뚜라미 케이에프 육십이, 아, 굉장히 그 큰 어, 면적을 난방을 할 수 있다 그래요. 한 오륙십 평 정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무사히 잘 아, 마쳤습니다. 저는 오늘 아, 이렇게 보일러를 마, 어, 신설, 어, 그러니까 교체함으로 인해서 올 겨울을 따뜻하고 즐겁게 잘 날 수 있도록 예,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고 즐겁고 따뜻한 겨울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어, 귀뚜라미 보일러를 제가 직접 어, 기존에 쓰던 걸 철거를 하고 어, 새로운 아, 보일러를 신설을 했습니다. 어, 귀뚜라미 보일러 이거 신설을 하고 설치하는 거 아니면 화목 보일러나 기타 보일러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아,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이고요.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입니다. 아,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아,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